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이트업터 라꾸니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단돈 만 오천 원으로 매직키보드 오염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보시면 애플 매직 키보드가 장착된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삼 세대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염 때문에 블랙을 샀는데 블랙도 이게 완전한 블랙이 아니고 살짝 회색 톤의 블랙이라 가지고 오염이 잘 보이더라고요. 네, 이런데 이제 오염이 잘 되는데 이건 뭐 닦으면 되긴 해요. 지문 자국이라던가 약간 먼지 자국이 많이 남아가지고 전 좀 깔끔하게 쓰는 편이라서 이런 걸 보니까 스트레스를 좀 받더라고요. 스트레스! 이 오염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찾다가 제가 만 오천삼백 원에 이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네, 바로 아이패드 매직키보드 보호필름 스티커. 제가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 찌그러져서 오고 열려서 오고 막 난리 났습니다. 칠시, 이게 한국 제품인 것 같긴 한데 일단 만든 곳, 생산된 곳은 중국입니다. 이제 공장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보호필름 붙이는 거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안에 물티슈는 없지 싶은데, 네, 뭐 십일 인치라서 십일이 써있는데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요. 스페이스 그레이 색깔이 있고 메탈 실버가 있고 그 다음 뭐 무광 블랙, 그냥 투명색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아이패드를 실버로 샀다 보니까 이것도 메탈 실버로 하면 더 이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일단 실버로 구매를 했습니다. 초등학교나 중학생 때 쓰던 그 뭐야 이거 시트지. 네, 시트지 같은데요? 음, 그리고 여기는 키보드 쪽. 키보드 뒷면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물티슈랑 스카치 테이프 먼지 떼는 용도로 준비를 했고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겠습니다. 그럼 이게 원래 집에 자 같은 게 있으면 이제 밀, 밀면서 붙이면 되는데 전 자가 없어가지고 지금 어 뭐야?
No! God, please, no!
자, 요거는 요렇게 위아래 돼 있습니다. 여기 다시 붙였다 떼실 때는 너무 세게 하시면 이게 늘어나기 때문에 천천히 살살 떼서 이렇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애플 로고 자국이기 때문에 찢어질 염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살살 붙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도 찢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다시 떼서 붙일 때는 좀 조심히.
절대 당기지 마시고 일자로. 이게 뭐 잘못 붙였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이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착. 오, 여러분 진짜 이게 오염 방지되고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부분은 오염을 어쩔 수 없지만 크게 크게 보이는 부분들은 오염을 방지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흰색 키보드의 경우 손목을 파지하는 이 부분이 오염이 엄청 심한데 여기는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중에도 흰색 매직 키보드나 근데 검정색 키보드지만 좀 오염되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만 오천삼백 원을 투자하셔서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염 방지도 되고 혹시나 흰색이나 검정색 한 가지 색으로만 가다가 보면 또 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한 번씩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아까 이 남는 스티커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하다가 이 스티커를 바로 여기에 붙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아이맥 이십사 인치를 쓰고 있는데 여기서 애플 로고 빠진 게 저는 조금 아쉬웠거든요. 오, 여기 딱 붙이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일자로 쭉 내려와서
Your bags and hold on tight, 'cause we're taking off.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이패드 매직키보드 오염 방지를 위한 보호필름 붙이는 것을 추천드렸는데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혹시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레이터업터 라꾸니였습니다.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감사합니다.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